차량은 계속해서 상시적으로 함께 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야, 다트!
마찬가지로 골드윙 전시전 함께 열어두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자, 다트에 임하는 각오.
아, 당연히 커피와 도넛 아니겠습니까?
커피 도넛.
예.
아, 커피 도넛.
저는 다른 건 있으니까 커피하고 도넛.
커피 도넛이면은 사실상 이 등 아니에요? 일 등은,
그렇죠. 이 등이죠. 일 등 네모는 일 등이죠. 이 등은 뭐 이거 해시태그 네고모.
아, 넥워머 받았어요? 아, 해시태그.
네.
아, 여기에 사진 찍고 해시태그를 걸면 넥워머를 주는 거예요?
네, 그렇죠. 저는 일 등, 이 등을 다 가져가겠습니다.
혼다 정품 넥워머를?
오늘 오늘 각오입니다.
오케이. 아, 그 수, 조수예요.
네, 가장 먼저 와주실 분, 네, 어느 분이신가요?
자,
이 분이세요? <laughs> 네, 뒤로 이렇게 서, 한 분이 서주시면요. 잠시만요.
자, 이거 또.
네. 잠깐 바라보시고, 예, 좋아요. 뒤로 좀 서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나오고 있나요?
네.
네, 혼다 All New 골드윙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네네. 네. <laughs> 네.
뒤통수입니다. <laughs> 그래요. 좋아요. 네.
파이팅!
자, 자, 우리 혼다 All New 골드윙. 어떻게 지금 만나보신 분도 계시고 좀 설레는 마음으로 잠깐 대기하시는 동안에 저희가 다트 이벤트 지금부터 함께하도록 할 텐데요.
커피 도넛.
앞에 보시면 우리 물티슈부터 캐리커처 그리고 커피 도넛 쿠폰과 그리고 넥 워머 바로 또 받아보실 수 있도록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제가 이렇게 가볍게 돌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받아보시는 다트핀을 이용해서 예, 선물에 해당하는 곳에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줄이 이쪽인가 본데요?
우리 여러분이 지금 만나보고 계시는 우리 모델은 이천십구 년 새롭게 보이는 혼다 All New 골드윙입니다. 골드윙이 또 좋아졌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혼다를 외치면 여러분은 골드윙 외치시고 가볍게 던져서 나오는 선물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어려운 거 있으신 분 없으시죠?
없습니다.
네. 자, 그러면 우리 뒤에 또 카메라 의식하시면서 멋지게 네, 어, 첫 번째 스타트 잘 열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앞에서 잘 가야 뒤에가 원활하게 진행이 되는 거 아시죠? 자, 우리 이천십구 혼다 All New 골드윙 함께 만나보고 계십니다. 어떤 선물 받고 싶으세요?
당연히 커피하고 도넛이요.
당연히 커피하고 도넛이요. 그렇죠. 라이더는 커피와 도넛을 좋아한다라는 점. 좋아요. 제가 혼다 외치시면 골-, 골드윙, 혼다 좋아요.
골드윙!
골드윙과 함께합니다. 커피 도넛을 향해서 합니다. 던져주세요. 네, 물티슈.
아싸!
자, 물티슈.
커피 도넛 드시기 전에는 물티슈로 깨끗하게 손을 닦고 네, 커피 도넛을 드시면 되겠습니다.
제 돈으로 사 먹어야 할 것 같아요. <laughs> 내 돈으로 사 먹어야 할 것 같아.
<laughs> 자, 어, 그렇게 멋있게 촬영하셨는데요.
아, 어렵네요.
많아요. 그럼, 어우, 많은데 확률은요 오십 대 오십이에요.
어려워, 어려워.
맞추거나 못 맞추거나. 그러니까 편안하게 가볍게 생각하시면서 가시면 되겠습니다.
떨어졌습니다.
아까 커피랑 도넛이라고 했잖아요.
자, 네, 우리 혼다
떨어졌어요. 어떻게 해요?
아, 뭐 자기 돈으로 사 먹어야지 뭐.
골드윙과 함께합니다. 던져주세요.
아, 가슴이 아파.
네, 네, 이천십구 년에도 우리
조군님,
네.
혼다 골드윙과 All New 골드윙과
뭐 따고 싶으세요?
저는 개인적으로 캐리커처 한번 해보고 싶어요.
함께하겠습니다. 네, 물티슈 깔끔하게
캐리커처.
어, 왜냐면
준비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커피랑 도넛은 내가 돈 주고 할 수 있는데 캐리커처는 할 수 있는 데가 이렇게 많지는 않잖아요.
모든 제품이 여러분들께 딱 필요한 선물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혼다 골드윙과 함께합니다. 자, 네, 이렇게 뒤
그 풀고명이 찾았던데? <laughs>
이렇게 몰수하는 <laughs> 좋아요.
아, 그래서 캐리커처를 노리신다고요?
캐리커처.
자, 어떤 선물 받고 싶으세요?
아, 네고모.
넥워머를 향해서 갑니다. 혹시 안 나오면 어떡할 거예요? 그렇다고 좀 슬퍼하거나 이럴 거예요?
아, 다, 그러면 뭐야, 올리는 이벤트 참여하겠습니다.
어, 좋아요. 맞아요. 제대로 하고 계시네요.
오.
만약 여기서 못 받으신다면요, 에스엔에스 이벤트 통해서 우리 넥워머와 커피 도넛 쿠폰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요거 제대로 촬영 나가고 있죠? 예, 이천십구 혼다 All New 골드윙 출시 기념으로 양평 만남의 광장에서 많은 분들이 함께 참여하고 계시는 가운데 다트 이벤트와 에스엔에스 이벤트 통해서 무엇을 드린다고요?
아, 프로시래 프로.
넥워머요.
또한 커피 도넛.
어, 커피 and 도넛.
커피 and 도넛 <laughs> 이렇게 드리겠습니다. 혼다?
골드윙.
좋아요. 골드윙 좋습니다. 돌려주세요. 오, 커피 도넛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따!
이렇게 제대로 알고 계시니까 우리 골드윙에서 안 드릴 수가 없네요.
와. 감사합니다.
혼다 골드윙 많은 사랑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어우. 능력자.
<laughs> 이거 침 바르는 거 아니에요.
능력자.
자석이에요. <laughs> 요즘 잘 나와요,
가고.
네.
다트도. 예, 우리 혼다
가고 가고.
캐리커처.
골드윙도 잘 나왔거든요.
캐리커처.
네.
앞으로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혼다?
아프리카 팀!
네, 어, 그걸 보니까 앞으로 뭘로 달린다고요?
네.
혼다?
골드윙!
좋아요.
네.
아프리카 우리 골드윙으로 달린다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볼 거예요.
어! 아!
네.
살짝, 살짝 걸쳤는데.
살짝 걸쳤어요. 카메라 판독 들어갑니다.
네.
누가 봐도 물티슈 쪽에 더 가까운 것 같은데요. 자, <laughs> 아프리카 텐데 우리 혼다의 가위바위보 한번 가도록 할게요.
아, 그래도 줘야지! 알겠습니다.
네, 저랑 가위바위보에서 이기시면은 원하시는 선물 드리고요. 지면은 멋지게, 예, 인정하는 걸로 가위바위보.
네. 아, 아, 아.
<laughs> 왜 뒤에서 저, 네, 저 가위바위보밖에 안 갔어요.
안 내면 술래인데, 이거. 네.
지금 가위바위보. 네, 아, 네.
이기셨어요?
한 번 더.
이기심으로 해서 원하시는 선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이 원하시는 것으로요.
원하시는 분? 저 캐리커처요.
네. 캐리커처. 어, 그래요. 지금 이미 자체가 캐릭터인데요.
오.
좋아요. 멋진 캐리커처를 바로 현장에서 함께 하실 수 있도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Good.
어, <laughs> 독특한 캐릭터
캐리커처 이제
네.
감사합니다.
시작하네요.
자, 혼다.
오, 원하는 대로 됐어. 아니, 두 분은 다 원하는 대로 됐어.
좋아요. 혼다 골드윙.
나만 원하는 대로 안 됐어.
네, 반가워요.
저 원래 캐리커처를 받고 싶었어요.
우리 혼다와 함께하고 계시고요. 돌려주세요.
지금
자, 어떻게 똑,
대박! 완전 똑같아.
어, 물티슈
똑같나요?
완전 똑같아.
<laughs>
어떻게 귀엽고 가운데
와.
제가 원하던 캐리커처를 얻었습니다.
더. 네, 이번에 나오면은
<laughs> 너무 천사 같아요.
감사합니다.
이번 바로
네.